인생에 200 벌어서 그래도 너 지금 여기서 우리 채팅치고 같이 놀고 떠들면서 너 먹고 싶은 거 가끔씩 먹고 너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지. 너 죽으면 그런 것도 없어. 나 25억 돈 다 꼬랐을 때도 자살 안 했어. 왜? 과시하면 돼, 씨발. 결국 다시 올라가고 있잖아.
나도 빠는 게 아니라 이번에 돈 잃고 나 진짜 죽을라 했어.
어? 그래, 비트코인도 무한한 하락은 없어. 어디선가 반등이 나와. 로니콜마나 월 200 벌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.
있어.
무슨 살자야, 이 병신 같은 새끼야.
야, 우리 누나도 200 버는데 행복해.
야, 너 잘 들어. 너 지금 인생에 200 벌어서 그래도 너 지금 여기서 우리 채팅치고 같이 놀고 떠들면서 너 먹고 싶은 거 가끔씩 먹고 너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지. 너 죽으면 그런 것도 없어. 나 25억 돈 다 꼬랐을 때도 자살 안 했어. 왜? 과시하면 돼, 씨발. 결국 다시 올라가고 있잖아.
나도 빠는 게 아니라 이번에 돈 잃고 나 진짜 죽을라 했어.
어? 그래, 비트코인도 무한한 하락은 없어. 어디선가 반등이 나와. 로니콜마나 월 200 벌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.